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 여러분. 루나, 루나 A S M R. 오늘은 드디어 구독자 10,000명이 되어서 제가 그동안 그 커뮤니티에 저한테 좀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을 달아달라고 제가 커뮤니티 글에 올렸었는데 이제 드디어 저도 10,000명 Q&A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일단 앞으로도 제 영상 즐겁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그 질문을 하나하나씩 읽어보고 좀 답을 하면서 그냥 Q&A만 하면은 조금 심심할 것 같아서 여러 가지 잠오는 소리, 잠오는 소리, 잠오는 소리 또 같이 준비해봤어요. 그래서 이제 그 소리를 좀 내면서 Q&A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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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도 굿밤 되세요. 굿밤. 일단 첫 번째 글에 이제 처음 달린 댓글이 사모님이 남겨주신 건데, ASMR 중 어떤 팅글을 좋아하시는지, 그리고 ASMR 외에 취미나 좋아하는 것, 덕질하는 또는 덕질했던 분야가 있는지에 대해서 물어봐 주셨어요. 제가 그거는 박스 tapping과 함께 한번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이렇게 딱 어떤 팅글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리기가 애매한 게, 저는 그때그때 왜 고인물 분들은 전부 좀 공감하실 것 같은데 그 기간마다 제가 느끼는 tingle이 달라요. 언제는 시각적 tingle을 되게 좋아하고, 처음 입문했을 때는 롤플레이를 되게 좋아했어요. 롤플레이를 엄청 좋아했고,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tapping 소리, tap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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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pping. 그러다가 되게 자극적인 소리도 찾아서 들었었고, 근데 요즘에는 또 이렇게 약간 잠오는 트리거 소리가 가장 좀 좋은 것 같고, 그 제가 요즘에 꽂혔던 이 almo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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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most touching, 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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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cratching, 스크, scratching. 이 almost touching이 아마 가장 요즘에 좋아하는 tingle이자 좀 자주 즐겨보는 tingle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취미는, 저는 취미는 딱히 취미는 이게 취미가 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굉장히 많은 시간을 글 쓰고 좀 책 읽고 하는데 많이 시간을 보내요. 물론 노는 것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친구들 만나고 뭐 사람들 만나서 이렇게 수다 떨고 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개인 시간이 많이 있으면 집에서 책을 보거나 책을 보고 이제 좀 생각나는 것들을 글을 쓰고 약간 사유하는 거를 <laughs> 약간 병적으로 하는 사람이라서 제가 이런저런 생각을 좀 정리하고 글 쓰고 그에 관련된 책도 보고 이런 것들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뭔가 요즘에는 좀 집 꾸미기라고 말하기도 조금 애매한데, 그냥 약간 작은 작은 소품들 있잖아요. 뭐 접시를 이쁜 제가 마음에 드는 접시로 바꾼다든지 그런 거에 조금 꽂혀 있어서 뭐 그 주방 세제통을 바꾼다든지 이런 것들을 조금 소소하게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덕질을 했던 분야, 저는 판타지를 되게 좋아해요. 판타지를 되게 좋아하고 뭔가 하나에 빠지면 되게 그 깊숙하게 공부를 하거나 알아야 되는 그런 성향이 있어서 사주랑 타로를 제가 독학으로, 약간 그것도 어떻게 보면 덕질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혼자 독학으로 공부를 했었고, 그리고 이제 해리포터나 반지의 제왕, 나니아 연대기 이런 것들을 너무 좋아해서 특히 해리포터는 정말 덕질을 오래 했어요. 진짜 매일매일 막 반복해서 돌려보고 정말 거짓말 안 치고 한 1000번은 본 것 같아요. 진짜로. 그리고 제가 최근 마지막 덕질은 지금도 좋아하지만 몬스타엑스 덕질이었습니다. 네, 몬스타엑스의 덕질을 지금은 막 그 예전처럼 막 그렇게 난리치진 않는데 그래도 여전히 좋아해요. 몬스타엑스를. 그러면 다음 질문. 나님이 물어봐 주셨어요. 루나님을 잠들게 하는 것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덕분에 잘 자고 있습니다. 루나님도 평안하게 푹 주무실 수 있기를 이렇게 딱 질문을 주셨는데, 저는 일단 이 다음 트리거는 저는 보통 잠이 안 올 때는 ASMR을 틀어놓고 자고요. 보면서 잠이 들고, 그리고 아니면 명상음악을 틀어놓고 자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그 자기 전 루틴이 또 있는데, 그 타로 카드 제너럴 리딩 있잖아요. 그런 거를 하는 걸, 그러니까 듣는 걸 좋아해요. 그러니까 틀어놓고 그냥 자는 거죠. 잠이 되게 솔솔 와요. 생각보다. 그리고 이제 올란드님이 영어로 남겨주셨어요. What is your favorite food? 그 다음에 What would you ever like to be a singer designer? What do you currently do for work? How many languages do you speak? 그 다음에 If you don't mind me asking, are you currently seeing anyone? 이렇게 남겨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그 자막으로 영어 써놓겠습니다. 일단 제가 좋아하는 음식은 샤브샤브, 그리고 워거. 제가 워거를 진짜 좋아해요. 그리고 마라 이런 걸 진짜 좋아해서 거의 최애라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해산물, 해산물을 되게 좋아합니다. 두 번째는 가수나 디자이너 등 어떤 사람이 되고 싶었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저는 어렸을 때는 어, 어렸을 때랑 지금이 좀 다른데 어렸을 때는 그냥 막연하게 되게 성공하고 유명하고 이런 사람이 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음, 그냥 어떤 목표 없이 그냥 막연하게 그냥 그렇게 돼야겠다만 생각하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근데 되고 싶었던 것들은 되게 많아요. 시, 시인도 되고 싶었고, 그러니까 작가, 그리고 화가, 또 고고학자, 천문학자, 또 그리고 연예인도 되고 싶었고, 어, 연예인이라기보다 연기자를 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디자이너, 그 패션 디자이너인데 저는 패션 디자인보다는 MD 머천다이징 쪽을 좀 해보고 싶었다는 싶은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떤 일을 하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저는 현재 유튜버, <laughs> 유튜버기도 하면서 어, 입시 피아노, 클래식 피아노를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어요. 너무 안 어울릴 수도 있지만 어, 아이들을 가르치면서 그게 제 본업이자 그리고 연주도 하고 있습니다. 이제 4년 정도 쉬다가 올해부터 다시 연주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탈리아에서는 피아니스트로 활동을 했습니다. 몇 개의 언어를 구사하시냐고 물어봤는데 저는 이태리어를 그냥 정말 이탈리아 유치원생만큼 하고 영어는 회화를 잘 못해요. 영어는 그냥 못해요. 그래서 이제 한국말, 이탈리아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탈리아어도 이제 거의 다 까먹어서 사실은 할 수 있다고 말할 수가 없는 수준에 <laughs> 도달한 것 같아요. 근데 저는 평생 외국어에 대한 욕심이 있어서 아, 노력을 많이 하려고 하거든요. 근데 회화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언어에 재능이 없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리고 혹시 현재 만나고 있는 사람이 있냐고 여쭤봐 주셨는데 현재 만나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질문. 다음은 어, ASMR을 하게 된 영감은 무엇이었나요? 영감. ASMR을 하게 된 영감은 사실 영감이라고 할 건 없고 제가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되게 ASMR을 오랫동안 들었잖아요. 저도 한 7년, 8년 들은 것 같은데 어느 순간 듣다가 보니까 음, 그냥 어, 이거 나도 해보고 싶은데 해가지고 사실 시작을 하게 된 거예요. 되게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고 그래서 그냥 무작정 시작하게 된 영감은 없고 그냥 해보고 싶어서 시작하게 됐다. 그리고 그 밑에 빽빽님이 지금 하시는 일이나 최애 ASMR 트리거가 궁금하다고 적어주셨는데 이거는 위에서 다 답을 해드렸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어, 예수 이거 어떻게 읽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어쨌든 유튜버 하는 거에서 영상을 다른 ASMR 유튜버가 하는 거에서 영감을 받아 만드는 거예요. 아님 루나님이 직접 아이디어를 낸 거예요. 라고 하셨는데 어, 저는 제가 보면서 되게 팅글이 많이 느껴지는 것들이 있으면 그 영감을 받아서 하기도 하고 제 스스로 생각해서 하는 거 글쎄요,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제가 어쨌든 ASMR 콘텐츠를 많이 보잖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 이게 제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도 어쨌든 조금이라도 따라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을 해서 완전히 제 거인 콘텐츠가 글쎄요, 잘 모르겠네요. <laughs> 그렇지만 어쨌든 제가 직접 생각해서 하는 콘텐츠들도 있다. 반반인 것 같아요. 지금 등장하는 트리거들은 조만간 업로드될 잠오는 트리거 소리에서 다 등장할 트리거들입니다. 미리 미리 보기로. 자, 계속 해볼게요. 이게 제가 이번에 아주 야심차게 가져온 트리거 소리인데 음, 그리고 그 다음 영기니님께서 ASMR 듣는 ASMR 유튜버가 있다면 어느 분인지 궁금해요 라고 댓글 적어주셨어요. 저는 정말 많은 분들 걸 듣습니다. 너무너무 유명한 분들 것도 되게 많이 듣고, 한국 유튜버 중에서는 모두분님, 캔디잼님, 그 다음에 이제 몽글님, 예전에는 데이나님, 지금은 영상을 안 올려주시지만 안타깝게도, 그리고 제로나님, 그리고 기억이 안 나요. 아플리님 거의 다 구독을 해놓은 상태고, 어, 왜냐면 제가 ASMR을 좋아하다 보니까 다 구독이 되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분들은 저보다 훨씬 먼저 시작하신 분들이고, 제가 이 유튜버를 하기 이전부터 구독을 하고 있었던 분들이기 때문에, 물론 요즘에 이제 새로 신규로 어, 하시는 분들 거는 제가 나중에 그 팔로우 하긴 했지만 그것도 진짜 좋아서 팔로우를 한 거예요. 그 너무 소리를 잘 내셔가지고. 그리고 뭐 솔직히 외국 유튜버는 너무 많아가지고 100만 넘으신 분들은 대부분 거의 다 구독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한판드자니님과 디오니님이 물어보신 나이와 MBTI. 제 나이는 음, 제가 지금 몇 살일까요? 제가 이제 빠른 90년생이에요. 89년생들이랑 같이 학교를 다닌 빠른 90년생이고, 이제 만으로 35이죠. 35 아닌가? 35이죠? 네, 35인 것 같고, 그 다음에 MBTI는 ENFJ입니다. ENFJ. 자, 그리고 다음 이제 위에 있는 커뮤니티에 또 제가 두 개의 게시글을 올려서 이제 그 위에 있는 것들을 보고 한번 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루나님, ASMR 채널로 올해 목표나 계획이 궁금합니다. 그리고 보통 몇 시쯤에 영상을 찍으시는지도 궁금해요. 라고 여쭤봐 주셨어요. 저는 ASMR 채널 올해 목표는 사실 한 만 명이 일단 넘는 게 제가 올해 목표긴 했거든요. 근데 너무 감사하게도 만 명이 넘었고 지금이 이제 7월이니까 올해 마지막까지 그냥 제 욕심에 2만 명까지 들으면 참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거 ASMR에 대한 계획은 저는 이거가 정말 제가 좋아서 하는 채널이기도 하고 약간 이게 제 취미처럼 취미? 되게 취미 같거든요. 할 때 되게 즐겁고 촬영하는 것도 즐겁고 이렇게 결과물 나온 것도 보면 스스로 되게 막 엄청 잘했다 이건 아닌데 그냥 되게 기분이 좋아요. 재밌고. 그래서 뭐 이걸로 제가 뭐 단기간에 뭐 몇만이 되겠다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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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나가는 그냥 성장하는 채널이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촬영 날짜가 정해져 있지가 않잖아요. 죄송해요. 왜냐하면 제가 이제 본업도 해야 되고 제 연습, 그 이제 연주회 준비도 하다 보니까 약간 들쭉날쭉해요. 근데 요즘에는 거의 밤에 찍기보다는 낮에 많이 찍습니다. 낮은 아니고 한 4시부터 6시 사이. 이제 레슨이 없는 날, 집에서 연습하는 날, 그때 많이 찍어요. 오전에 연습을 하고 이제 약간 이제 쉬는 시간에 호다닥 찍고 다시 연습을 하거나 아니면 연습을 쭉 다 하고 한 7시부터 9시, 10시 이렇게까지 찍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ASMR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 아직 해보지 않은 ASMR 주제 중 고려해볼 만한 주제, 가장 좋아하는 ASMR과 싫어하는 ASMR, ASMR과 관련 없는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는 관심이 있냐고 하셨는데, 일단은 ASMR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진짜 찐으로 좋아해서 어, 관심을 갖게 되었고요. 어떻게 접했는지는 사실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냥 유튜브를 보다가 갑자기 듣게 된 것 같아요. 그때는 제가 맨 처음에 아마 접했던 게 데이나님 롤플레이 그 피부과 이렇게 받는 그런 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그런 것들을 너무, 너무 잠도 잘 오고 기분이 좋아서 그런 것들을 찾아보다가 좀 시작하게 됐고, 아직 해보지 않은 ASMR 주제 중에 고려해볼 만한 주제들은 제가 사실 그 이제 그 처음 ASMR 그 시작을 롤플레이로 했는데, 생각보다 그 이후에는 제가 롤플레이로 팅글을 느끼지를 잘 못하기도 했고, 그래서 제 채널에서도 잘 안 하게 된 것 같아요. 또 연기도 제가 잘 안 되기도 하고. 근데 최근에 좀 이런 거 해보면 어떨까 하는 그런 주제가 롤플레이긴 해요. 그래서 한번 도전은 해보려고 합니다. 롤플레이를. 그리고 가장 좋아하는 ASMR 주제와 가장 싫어하는 ASMR 주제, 그러니까 트리거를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그렇게 딱히 싫어하는 트리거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선호하는 건 좀 더 자연스러운 ASMR을 컨텐츠를 선호하긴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냥 저는 직접적으로 사물 소리를 낸다든지, 아니면 핸드 무브먼트나 뭐 이렇게 터치, 카메라 터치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선호하기는 합니다. 그리고 관련 없는 주제로 영상을 제작하는데 관심이 있으신가요? 라고 하셨는데, 약간 브이로그나 이런 거를 말씀하시는 건지 모르겠지만 네, 관심 있습니다. 브이로그도 한번 찍어보고 싶고, 그거 외에도 제가 사실 다른 채널도 좀 만들어볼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관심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저한테 질문해 주신 것들에 대해서 답은 다 했고, 일단 그 댓글 중에 구독자 이름을 정하면 좋겠다고 말씀해 주신 분이 있으셔서 여러분들이 구독자 이름 뭐가 좋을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 중에서 그 커뮤니티에 올려서 댓글 아, 그 투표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진짜 이렇게 제가 만명 Q&A도 하게 되고 구독자가 만명이 됐다는 사실 좀 믿겨지지가 않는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3년 정도, 3년이 좀 넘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물론 꾸준히 올리지는 못했고 중간에 막 6, 7개월 하다가 또 막 바짝 올리다가 다시 막 3, 4개월 쉬다가 또 올리고 사실 업로드 기간만 따지면은 한 2년 정도 될 것 같은데 그렇게 이제 제가 틈틈이 되게 이렇게 뜨문뜨문 올려도 어, 잊지 않고 이렇게 구독 계속 해주시고 보러와 주신 여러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 앞으로도 제가 정말 꾸준히 성실하게 촬영을 해서 올려보도록 할 테니 많이 많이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고 싶어요. 진짜 어떻게 보면 제가 좋아하는 일, 그러니까 재미있어하는 일로 이렇게 어, 만 명씩이나 되는 분들에게 관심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는 사실 생각을 못했고 오히려 초창기에는 막 아, 언제 이거를 해도 되나? 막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런 마음을 내려놓고 이렇게 꾸준히 어쨌든 하다 보니까 이런 날이 오기도 하네요. 앞으로도 여러 가지 컨텐츠 많이 찍으면서 여러분들하고 조금 이제 이렇게 소통도 하고 하면서 조금 더 좋은 채널을 만들어 갈 수 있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도 굿밤 되시고 구독자 아, 별명은 혹시 생각나는 것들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보고 어, 줄여서 커뮤니티에 투표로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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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밤 되세요. 굿밤. 안녕.